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연치 않게 읽은 책 꾸준함의 기술, 이노우에 신파치라는 분이 쓴 굉장히 오타쿠스러운 책인데 그래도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좀 효과를 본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참 위로가 됐던 내용이 있어서 한번 읽어드릴까 하는데요. 언제 그만둬도 상관없어. 계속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괴로워진다. 이 말이 진짜 와닿았어요. 제가 중개업을 꾸역꾸역 뭔가 계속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정말 더 하기 싫어지고 더 뭔가 압박감이 들고 할 맛이 많이 요즘 안 나더라고요, 솔직히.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래, 중개업이 나에게 정말 고마운 직업이지만 사실 언제 그만둬도 상관없잖아. 이거가 꼭 내 마지막 직업이지 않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왠지 가벼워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런다고 해서 진짜로 바로 그만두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마음 자체를 가지는 게 마음을 되게 가볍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실 제가 굉장히 책을 위한 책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렇게 읽었을 때, 실천했을 때 뭔가 효과가 바로 딱 있는 그런 책을 좋아하는데 오늘 이 효과를 바로 느꼈거든요. 어디서 느꼈냐면, 이런 내용이에요. 하는 척만 해도 성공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하고 싶지 않은 날이 있다. 도무지 할 마음이 들지 않는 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날은 하는 척만 한다. 조깅을 하러 나간다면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현관을 나서는 것까지만 해본다. 거기까지 하고 끝낸다. 제가 이거를 오늘 실제로 실천했죠. 이렇게 보다시피 지금 운동복이고 밑에는 빤스만 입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운동복을 입고 에이 그냥 한번 입는 척이나 해보자 하고 운동복을 갈아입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효과가 뭐냐면 이렇게 갈아입으니까 이왕 갈아입었는데 한번 나가서 뛰어볼까 하고 나가게 됐어요. 나가서 지금 제가 정말 좋아하는 홍시 이따가 먹을 겁니다. 이 홍시랑 그리고 이 고기, 예? 이 생목살 이것도 사왔고요. 이렇게 먹고 싶은 것도 사오고, 그리고 나간 김에 아, 뛰고 오자 해서 자전거를 타고 우이천까지 가서 우이천에서 뛰고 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하는 척만 해도 일단 성공했죠. 책 내용대로. 그리고 마법 같은 날. 가끔은 현실 도피도 필요하다. 정말 너무 바쁘고 마음이 무거울 때는 마음이 망가지는데, 그럴 때는 사실 정말 의미가 없는 행동을 해보라고 합니다. 업무가 아닌 살아가는 일에도 충분한 시간을 들이자. 그 모든 일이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단단히 붙들어준다. 그래서 이 작가는 정말 지쳤을 때 핸드폰이랑 다 내팽개쳐 두고 영화관에 가서 2시간 동안 영화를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2시간을 낭비했지만 그 2시간을 잃는 대신 무언가를 되찾는다는 거죠. 저도 나가서 휴대폰을 두고 지금 한 3, 40분 정도 뛰고 왔는데 3, 40분을 읽는 대신에 정말 기가 막힌 것들을 얻고 왔어요. 일단 무엇을 얻었느냐? 제가 요즘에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맞췄거든요. 이 안경을 맞춰서 안경을 끼고 이렇게 달리니까 세상을 사실 정말 1.0의 시력으로 봤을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못 보던 것들이 막 보여. 진짜 제가 시력이 너무 많이 나빠졌다고 생각이 든 게, 가까이 있는 간판이라든지 사람의 얼굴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보여요. 진짜 그만큼 제가 시력이 지금 많이 떨어져서 또 결국에는 라식은 못하고 라섹 수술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도 이렇게 안경을 끼고 있지만 안경을 벗었을 때는 사실 이게 잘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나가서 그렇게 3, 40분 동안 이 휴대폰에서 빠져나와서, 그리고 무거운 뭔가 해야 된다는 압박감 속에서 빠져나와서 그렇게 걷고 뛰고 라이딩을 하니까 기분이 진짜 좋았어요. 특히 어떤 게 가장 좋았냐? 이 세상을 4K 풀 HD로 이 안경을 쓰고 구경하는 게 가장 재밌었어요. 제가 구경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시력이 안 좋으니까 뭔가 구경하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왜냐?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 없으니까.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안경을 끼고 세상을 관찰해 보니까 나한테 관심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 다 뭔가 딴짓하고 있고요. 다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있지 나한테 신경 쓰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눈치를 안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있는 세상을 그대로 잘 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책을 통해서 정말 별거 아닌 것 같거든요. 그냥 언제 그만둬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기라든지, 그리고 하는 신용한다든지, 이렇게 옷만 운동하기 싫어 그러면 운동복만 입고 나가는 신용만 해보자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가볍게, 행동을 가볍게 하니까 무거운 행동도 하게 되더라. 이게 진짜 포인트고요. 그리고 그쵸. 이렇게 가끔씩은 너무 마음이 무거울 때 다 내팽개쳐 두고 중요하지 않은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중요한 뭔가를 얻게 되는 그런 경험을 오늘 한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꾸준함의 기술, 이 책을 통해서 결국 제가 얻은 것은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 마음이 너무 무겁다면 언제 그만둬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생각보다 재밌고 즐겁게 할 수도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마음이 너무 무겁거나 할 때 그냥 거기에 주눅 들어서 꾸역꾸역 하기보다는 그 일 속에서, 그 속에서 도망쳐서 전혀 중요하지 않은 뭔가 해보자. 그러면 중요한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요. 확실히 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거는 경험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경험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내가 확신할 수가 없잖아요. 좋고 나쁨도 내가 경험해봐야지 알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작은 거 하나라도 실천해봐야 이게 좋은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또 새롭게 좀 저의 어떤 비전 보드를 이렇게 그렸어요. 여기 보면 저에 대한 것들이 나와 있거든요. 저가 작두지만 본명은 류지훈이죠. 그래서 제가 되고 싶은 모습, 그리고 여기 꿈, 좋아하는 일, 그리고 돈에 관련돼서 하고 싶은 것, 그리고 소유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적어놨는데 앞으로 또 이것들을 좀 하나하나씩 한번 조금씩 조금씩 실천해볼까 해요. 백문이 불여일견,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그리고 백문이 불여일견, 이게 진짜 좋은 게 100번 쳐 말해도 소용없고 딱 한 번 실천해보고 딱 한 번 쳐보면은 다 이해된다. 그 말 아니겠어요? 그래서 실천하는 삶, 작은 거라도 한번 해보는 삶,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안경도 맞추지 않았으면 이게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없을 거예요. 진짜로 나쁜 시력으로 이렇게 계속 실눈 뜨고 살았을 텐데, 그래도 본 시력으로 1.0 이상의 시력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너무 좋으련만 그것도 한번 일단 고민해보고, 어쨌든 결론, 작은 거 하나라도 실천해보자. 그것이 나를 재밌게 만들어 줄 것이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